반갑습니다. 한 잔이 필요할 때 생각날 노기입니다. 제가 오늘 먹어볼 녀석은 바로 제주도라면 3종입니다. 제가 1월에 제주도 여행을 가면서 싹 사온 라면들인데요. 진짜 어디를 가든 기념품을 판매하는 곳이라면 이 세 종류의 라면은 꼭 있어가지고 그렇게 사볼 만한 가치가 있을까? 라는 생각에 한번 가져왔습니다. 봉지라면도 있지만 컵라면이 조금 더 리뷰해드리기 편할 것 같아서 컵라면으로 준비를 해왔고요. 컵라면은 전부 다 개당 2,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인터넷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드시고 싶으신 분들 검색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면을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제주 딱새우로 만든 딱멘, 제주 흑돼지로 만든 돗멘, 또 다른 회사의 제주 딱새우 라면. 내용물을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일단 딱멘부터. 번데기가 따로 들어있진 않아요. 면, 그리고 스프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돗멘, 이것도 면과 스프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딱새우 라면. 오? 면, 새우 티백이랑 분말 스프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조리 방법은 일반 컵라면과 똑같지만 제주 딱새우 라면만 끓는 물에 4분 있다가 티백을 꺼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용물을 보니까 더 궁금해지는 컵라면들 얼른 준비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준비됐습니다. 라면은 방금 전에 물을 넣고 와서 아직 비주얼을 보여드릴 수가 없고 제가 같이 먹을 돔베고기와 김치를 준비해왔습니다. 돔베고기란 수육을 도마 위에 얹어서 썰어먹는 고기를 돔베고기라고 한다고 합니다. 도마가 제주도 사투리로 돔베라고 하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면 익기 전에 돔베고기와 한잔 하겠습니다. 오늘은 빨뚜! 한라산을 가져오려고 했는데 한라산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제주도 소주잔이랑 어우 시원하다. 이렇게 한번 다 익었을 것 같은데 딱멘부터 한번 비주얼을 보여드릴게요. 일반 라면과 비슷하게 생겼고요. 제주도 딱새우 라면. 와, 딱 열자마자 딱새우 향이 어마무시하게 납니다. 입에 빼고 딱멘보다는 살짝 연한 색깔인, 그리고 돗멘 냄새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탕 냄새가 납니다. 그 다음에 제주 딱새우 라면. 와, 새우 향은 엄청 셉니다. 그리고 돗멘. 맡아본 적은 없는 듯한 냄새. 돼지 냄새가 막 나거나 돼지고기가 많이 들어있진 않고 딱멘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새우탕보다 새우의 향이 장난이 아닙니다. 냄새는 그냥 새우탕이었는데 맛에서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네요. 짠! 이 친구가 좀 기대되거든요. 새우라면 한 입. 딱멘이 중국집으로 기준을 들면 동네에서 참 잘 만드는 중국집 맛이고, 이 친구는 살짝 고급스러운 중국집인데 밍밍한 중국집 그런 느낌의 맛입니다. 국물이 조금 부드럽고 면발도 잘 넘어가고 좋지만 이 친구가 조금 더 자극적이고 이 친구는 좀 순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국물이 제일 진합니다. 다른 라면들은 조금 개운하다면 이 친구는 조금 더 찐덕찐덕하고 맛은 제일 자극적인데 비슷한 라면 맛을 잘 모르겠네요. 돈코츠 라면? 뭐 그런 거랑은 완전히 다른 맛이고요. 평범한 라면에 돼지고기 육수를 밸런스 좋게 잘 넣은 맛인 것 같습니다. 누나 먹어볼 거야? 와서 먹어보세요.
나 이렇게 먹는 거 찍혀?
일단은 딱멘부터 드셔보세요. 이게 딱새우 라면입니다. 우리 다운이 음주 금지.
음.
어때?
새우탕 고급진 맛이야.
내가 똑같이 말했어 누나.
무슨 맛이야?
<laughs> 이거는 제주 딱새우 라면. 서로 다른데 얘는 분말 수프만 들어가고 얘는 티백이 들어가.
진짜 더 맛있다.
이거?
밍밍하고 우리가 새우탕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새우탕 고급진 맛이 더 맛있어.
누나도 유튜브 하실? <laughs> 맛 표현이 좋구만. 이번엔 돗멘 흑돼지 라면.
이것도 새우야? 오, 진하다.
그치? 뭐가 제일 맛있어? 1번? 조심히 들어가세요. 확실히 맛있기는 하지만 한 번쯤 먹어볼 만하다. 제가 이번에 제주도를 갔다가 진짜 맛있는 돔베고기 하는 데를 찾았거든요. 다른 식당 가면 이렇게 수육 형식의 돔베고기를 많이 판매를 하시는데 제가 갔던 곳이 동쪽에 있는 산도롱 맨도롱이라는 곳인데 홍국수랑 백국수 이렇게 두 가지를 판매하고 돔베고기도 판매를 하는데 와, 돔베고기가 동파육이랑 똑같은 맛이 났어요. 근데 고기가 제주도 흑돼지니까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거 제주도 가시는 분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주도에 갔다만 하면 보이는 라면 세 가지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딱멘, 딱 우리가 즐겨 먹던 새우탕면이 조금 더 고급화된 느낌입니다. 새우 향이 조금 더 풍부해지고 맛이 진하면서 맛있는 편이고요. 제주 딱새우라면 향이 진짜 좋은데 그만하지는 못한 맛입니다. 향에서 모든 걸 보여주고 맛에서 살짝 한 발자국 뒤로 뺀 맛. 자극적인 라면을 원하시면 딱멘을 추천드리고 뭔가 새우 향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 하면은 제주 딱새우 라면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돗멘, 진한 돼지 육수가 느껴지는 라면이었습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집에서까지 굳이 먹고 싶진 않고 제주도에 놀러 가신다면 야식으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막잔할까요? 여러분들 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한 잔이 필요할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노기였습니다. 바이바이!